안녕하세요. 기타리스트 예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떻게 그동안 잘 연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중급 backing 6번째 시간인데 그 전에 이제 셔플적인 요소 알려드렸고, 지금 제가 backing에서 알려드릴 수 있는 요소는 사실상 초급편에서 거의 끝났어요. 많이들 질문하시는 부분이 그 초급편에 배운 거를 실제 곡에서 어떻게 쓸 수 있느냐, 그걸 이제 중급편에서 제가 다뤄드리기로 했는데, 일단은 초급편이 종결이 되고 중급편을 나가기 이전에 부족했던 설명들을 중급 앞 시간에 넣었고요. 그 다음에 또 나가려고 봤더니 이제 한 옥타브 위에서 6번 줄에 루트가 있을 때 오늘 배울 건데, 이제 1, 2, 3, 4번 줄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backing, 세컨 기타 혹은 리드 기타가 이 부분을 연주할 수도 있겠네요. 연주를 함에 있어서 필요한 주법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 피킹, 안정적인 피킹이라던가 안정적인 분산화음으로 아르페지오를 치는 방식, 혹은 스트로크, 일렉에서는 좀 커팅적인 요소, 짭짭이라고 하는 게 있죠. 그런적인 요소에 대한 설명도 부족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번 시간까지 쭉 그전까지 보신 내용들을 토대로 한 옥타브 위에서 한번 운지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고요. 그거를 이제 backing 초급편에서 했던 것처럼 그렇게 판묘추를 통해서 했을 때의 느낌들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 정도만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요소들을 배우시러 또 다른 강의로 넘어가셔야 되겠죠. 스트로크면 스트로크, 아마 다음 시간에는 이제 스트로크 위주로도 또 촬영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피킹, 지금 코드 강좌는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코드 폼들에 대한 설명들을 가지고 저음역대에서 일단 음정들을 공부했고, 그 scale degree를 공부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 2, 3, 4번 줄이라는 이 포지션에서는 코드 폼들을 가지고 저음에서부터 1, 2, 3, 4번 줄 그런 쓰는 음역대까지 더 넓혀서 우리가 코드적인 요소, 그리고 솔로적인 요소, 그런 것들을 가미해서 챕터별로 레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칠판을 먼저 볼게요. <clears throat> 자, A 마이너라는 음 아시죠? 6번 줄에 루트가 있을 때, 그리고 A minor 키라고 봤을 때 우리가 이제 minor pentatonic이라는 스케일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그거는 pentatonic 스케일 특강에서 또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그런 A 마이너 키면 무조건 pentatonic 스케일로 후리세요. 흔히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사실상 그렇진 않고요. 그 A 마이너 키 안에서 다양한 코드들이 존재했을 때 그런 음들, 그런 코드들의 코드톤들을 공통적으로 이제 A 마이너 pentatonic이라는 스케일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귀로 듣고 그냥 느낌적으로 가봐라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코드를 보고 코드 톤의 위치들을 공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더 A 마이너 pentatonic적인 스케일만 보고 치는 게 아니라 더 코드 톤적인 연주, 코드 톤적인 연주가 되겠죠. 더 듣기도 좋고요. 코드만 보고도 충분히 연주를 아름답게 멋지게 연출해낼 수 있는 능력들이 길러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한 옥타브 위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겠죠. 여기도 이제 A음이 되겠네요. 지금 줌인이 쭉 되고 있나요? 네, 칠판이 안 보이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서. 그랬을 때 <clears throat> 생각하시는 방식이에요. 마이너 3도 여기 있었죠. A 마이너니까요. A 마이너 7에서 3도, 5도 이렇게. 그러면 A 마이너 3도도 한 옥타브로 이렇게 가볼까요? 그럼 여기 있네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쳤던 게 우리가 5도예요. 5도의 한 옥타브 위를 그대로 가려고 이렇게 보면요. 여기도 똑같죠. 5도도. 두 칸 가서 두 줄 내려가면 5도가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되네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laughs> 발생을 합니다. 자, 2번 줄은 줄 세팅이 반음이 낮게 세팅이 되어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다른 줄들에 비해 2번 줄과 1번 줄은 같이 똑같이 반음씩 낮게 세팅이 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어떤 식이냐면 6번 줄에서 4번, 5번 줄까지의 음정관계는 완전사도, 또 5번 줄에서 4번 줄까지의 음정관계는 완전사도, 완전사도 이렇게 가다가 장삼도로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3번 줄에서 2번 줄로 넘어갈 때요. 그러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죠. 반음이 낮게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한 옥타브를 여기 9프렛에 2번 줄이 또 A음이 되겠구나가 아니라 반음이 낮춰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음 또한 반음이 낮춰질 거란 얘기죠. 그래서 올려서 이 A음의 위치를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나서 또 2번 줄과 1번 줄은 또 음정관계가 다른 줄 6번, 5번이나 5번, 4번, 4번, 3번 줄과의 관계랑 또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삼도를 어디로 볼 수 있나요? 여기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옥타브 관계를 짚어드리고 갈게요. 한 음을 외우면 그 옥타브라는 것들을 머리에 염두만 해두시면 이제 응용이 굉장히 빨라지시는 거죠.
자, 한 옥타브죠. 그리고 아, 2번 줄 한 옥타브는 하나 더 벌려줘야 되는구나. 한 프렛 간격이 더 벌어지는구나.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5도에 또 5도 이런 식이 되겠죠. 아, 5번 줄과 3번 줄은 똑같구나. backing할 때 잡았잖아요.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5번 줄과 3번 줄 한 옥타브 관계. 또 이것도 6번 줄과 4번 줄 한 옥타브 관계 <laughs> 있어요. 자, 오늘 이 손가락이 왜 까만지 궁금하시는 분들은, 자, 이 포지션에서 이제 backing을 치다가 여기까지 올라가고 싶을 때 이제 오늘 이 손가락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슬라이딩을 해서 root로 이렇게 root 포지션으로 change 되는 그런 요소들. 근데 올라가는 전개 방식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정한 예제를 제가 드리기가 너무 좋은 라인들이 많고, 아니면 화성적으로 들리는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한 두 가지 정도로만 오늘 보여드리고요. 꼭 그렇게 박자에 맞춰서 친다기보다는 아, 운지의 위치를 파악하고 아, 슬라이딩으로 넘어가서 그렇게 이제 치면 되겠구나. 그 정도만. 박자에 안 맞으시더라도 차근차근. 왜냐하면 1, 2, 3, 4번 줄은 이제 솔로 영역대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picking적인 요소가 alternate picking도 있고요. economy picking도 있고요. Sweep picking도 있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economy picking을 주로 많이 쓰는데, 혹은 sweep picking이나요? Alternate를 많이 좀 잘 안 쓰는 편이지만도 뭐 어느 정도 일반 가요에서 쓰는 템포 정도는 잘 나오는 편인데요. 알려드리고자 봤더니 이제 저희가 backing에서는 palm mute를 많이 썼지만 사실상 1, 2번 줄, 1번 줄 같은 경우는 palm mute를 쓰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손 모양이 거의 일자가 되겠죠. 그 mute 위치까지 bridge 쪽으로 대주려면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picking들의 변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아, 위치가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면 A-7 어떻게 타고 올라가는 게 좋은지 볼까요? 올라갈 때는 요 단칠도 음을 잡아보도록 하죠. 여기서 이렇게 슬라이드로 root까지 포지션이 이동을 하는데 이 손가락이 검지 손가락이 되겠죠. 1, 플랫 3, 5, 플랫 7을 이 검지 손가락으로 잡은 다음에 슬라이드 이동을 해서 다시 여기까지 치시면 돼요. 그러면 이따가 이제 지판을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테고요. 마이너 7 말고 A7일 경우에는 어떻게 바뀔까요? 이제 마이너만 요 메이저 3도 위치로 바뀌어주면 좋겠죠. 그죠? 요 한 옥타브 그대로 이렇게 바뀌어주면 좋겠고, 또 메이저 7도 저희가 배웠네요. 그죠? A major 7. 그러면 일단 3도를 바뀌어놨기 때문에 이제 7도만 메이저 7음, 그죠? 이걸로 바뀌고 여기도 메이저 7음. 그치만 이제 저희가 요 위에서는 안 칠 거예요. 오늘 제가 드릴 예제에서는. 변수가 많기 때문에 동영상 강의로 그걸 하나씩 하나씩 다 설명드리는 거는 오히려 더 시간적인 낭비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그냥 지판을 만약에 <laughs> 타브 악보라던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알려드리면 아, 이거는 이렇게 된 거구나 바로 이해가 되실 거기 때문에 일일이 이제 프레이즈 하나하나들을 동영상 강좌로 저희가 촬영을 하는 것보다 그게 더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랬을 때 이제 루트가 오늘 배우실 부분은 루트가 6번 줄일 때 아, 이렇게 슬라이드로 포지션까지 이동을 해서 여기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운지들을 파악하시는 거, 그것까지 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코드를 배우셨다, 코드 원리가 지금 1편, 2편, 3편까지 나가 있는 상태인데 그걸 보셨다면 약식 코드 아실 거예요. 루트가 4번 줄에 있을 때 혹은 6번 줄에 있을 때 A-7 코드 폼이라던가 기본 A 마이너 코드 폼. 단삼도가 이제 여기 있어요. 아, 그쵸? 아이고, 마이너 3도가 되겠죠. 그쵸? 마이너 3도. 그 다음에 5도 다시 A음 이렇게 있겠죠. 네, 이 부분까지도 두 가지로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슬라이드가 필요가 없겠죠. 그랬을 때 예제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올라가는 상행 포지션 정도만. 하행 포지션은 또 진짜 내려오기 나름인데 <clears throat> 보통 연주에서 쓰임을 보면 한마디의 코드 진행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짜증진잔 따르그르그르다 뭐 이런 식으로 쭉 빨리 올라가고 내려올 새도 없거든요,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다양한 곡에 대해서 곡마다 그 쓰임에 대해서는요 <clears throat> 굉장히 광범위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쭉 설명드리고 지판으로 바로 넘어갈 거예요. 지판으로 넘어가기 전에 일단 써야 될 도수부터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보시면 1, 마이너스 3도, 5도에서 플랫 7도에서 운지가 슬라이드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 포지션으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구나. 혹은 1, 플랫 3도, 마이너스 3도, 5, 7, 1도 가가지고 다시 아, 이 부분으로 그냥 한 포지션에서 그대로 한 옥타브 위에 코드 톤들을 사용할 수도 있구나. 이 정도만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이기까지가 아니고요. 제가 말이 자꾸 안 나오죠. 여기까지 지금 노트를 정리를 해 두시거나 혹은 아시는 분은 좋겠지만 모르시는 분은 이렇게 필기를 해 두시면 바로 뒤에 오실 부분, 이거 제가 지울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워놓고 어떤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그 제가 레슨할 때 쓰는 그 방식 있잖아요. <clears throat> 도수를 가지고 한번 볼게요. 어떻게 올라갔나요? 일단 마이너스 7 계열을 보면 1, 마이너스 3도, 5도 치고요. 아까 플랫 7을 친다고 했습니다.
계속 올라가네요. <laughs> 그죠? 쭉쭉 올라가서 슬라이드로 올라가서 다시 root를 잡죠. 8도. 그죠? root를 잡고 이걸 다시 한번 쳐주면 돼요. 마이너 3도, 5도에서 여기서는 한 옥타브를 잡아볼게요. 그래서 올라가는 것만 대충 설명을 드리면 내려올 때도 따단단단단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한 번 더 찍고 내려오실 때에도 아, 이 부분이 슬라이드 오늘 포인트가 되겠죠. 여기 칠한 이유가 되겠네요. 자, backing 6번 줄에 backing할 때 한 옥타브 위에 포지션으로 부드럽게 이어가기 위해서는 슬라이드라는 주법을 사용해서 포지션을 이동하는데 그 열쇠가 되는 그 음정, 그 운지 혹은 그 지판상의 위치가 이런 seven 계열에서 root를 바로 찝어서 다시 시작을 하는구나 라는 것까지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됐죠? 8비트예요. 자, 8비트로 가면 두 마디잖아요. 이게 두 마디 진행이기 때문에 두 마디 진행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이런 식의 분산화음은 보통 락적이기 때문에 락에서는 더 빨리 치셔야 되고요. 코드 change가 또 빠른 음악들이 많기 때문에. 자, 이제 지판으로 오셔서 볼게요. 일단 마이너 한 운지만 보시면 나머지 운지들은 다 기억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자, 지판 볼까요? 자, 일단은 down picking으로만 쳐주세요. 제가 picking 강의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 신나게 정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속주? 뭐 속주 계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의 이제 다양한 phrasing들, picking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고, 하나의 phrase를 이제 picking 순서대로 배웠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좀 체계적으로 잡아드릴 거예요. 그 전에 되셔야 될 게 스케일상의 위치와 코드톤적인 위치가 되겠죠. 제가 하는 방식 보시면 하나의 picking 스타일을 배우면 코드가 바뀌어도 picking은 똑같았잖아요. 그쵸? Phrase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picking 스타일, phrase picking 스타일을 연습을 하시면 다양한 코드에서 다양한 사운드를, 다양한 phrase들을 연출하실 수 있겠죠. 3초포로 빠졌지만 다시 본론으로 <laughs> 들어가서요. Down으로만 치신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1, 3 플랫, 5, 플랫 7에서 슬라이드. 사실상 슬라이드 할 때 저는 picking을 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mute를 해서 이렇게 되겠죠? 마지막 음도. 처음부터 hammering-on을 치셔도 돼요. 좋죠? 이게 마이너 7음, 플랫 7음을 쳤기 때문에 마이너 7. 반대로 또 치시면 돼요. 그러면 뭐 이제 여기서 9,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한 옥타브 위에 9을 잡는 것들은 사실상 지금 당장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좀 배제를 했어요. 그래서 혹은 이 꼭 플랫 7에서만 가는 길이 있느냐? 플랫 3도에서 5도로 가서 이 한 옥타브 위에 sweep picking을 전개시키는 방법도 있어요. 또 이런 식으로 내려오실 수도 있고요. 다른 포지션에 또 A 마이너 폼으로요. 그거 굉장히 많죠. 근데 오늘 중요한 거는 자, 한 옥타브 위로 이렇게까지 확장이 되는구나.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backing을 전개를 해 나갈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A 마이너에서 A7 그러면 바뀌는 건 3도 뿐이에요. 보세요. 1, 3, 메이저 3도, 5, 플랫 7, 1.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거기만 바뀌어요. 1, 3, 5, 1. 그죠? 내려오실 때는 상관이 없겠고. 그 다음에 요 폼에서 A7 폼에서 A major 7 폼을 보면요. 1, 3, 5, 메이저 7음 1, 3, 1, 여기는 한 옥타브 위로 쳐주시고요. 가는 길목이기 때문에 메이저 7 잡아주시고 요 위에서는 안정적인 한 옥타브 위에, 2옥타브 위에 음으로 잡아주시는 게 일반적으로는 기본적인 연습 베이스가 되겠습니다. 요것도 있었고 A7, A major 7 이런 식의 연습을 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굳이 지금 제가 이걸 치면요, 이걸 빠르게 치면요, 솔로가 돼요. backing적인 <laughs> 요소가 안 되고 솔로가 되기 때문에 제가 backing 강좌를 여기서 더 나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운지만 기억해 두시고 사실상 한 옥타브 위에서 이런 식으로 1도, <clears throat> 1도와 5도와 1도를 가지고 치는 이런 식의 스트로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 커팅 강의를 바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이제 한 포지션에서 치는 방식. 한 손으로 이제 세 줄을 발휘하면서 깨끗하게 치기가 어려워요. 이거는 사실상 sweep picking에서 이런 식으로 쓸 때 많이 쓰이기도 하고, 또 1 뭔가요? A 마이너 약식 코드 폼, 코드 원리 1, 2, 3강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죠. 여기서도 중요한 건 스트로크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중요한 건 스트로크인데, 일렉을 통기타처럼 치진 않아요. 그죠? 일렉은 짭짭이로 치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짭짭이란 더 빠른 스트로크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억만 해 두세요. 일단. 그리고 다음 강의 때 5번 줄에서는 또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되는지, 좀 6번 줄에 루트가 있을 때는 조금 달라요. 슬라이딩을 해서 쓰는 그 포지션이 좀 제한적이기 때문에요. 바로 한 포지션에서 이동해서 어떤 식으로 꾸며서 쓸 수 있는지 설명드리고, backing 강좌는 잠시 접어두시고 코드 폼 외우시는 건 이제 진짜 재밌는 거 나갈 거예요. 잡기만 해도 훌륭한 연주처럼 들리는 그런 마법 같은 voicing에 대해서 제 강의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꼭, 꼭 참고하시고 꼭 자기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쉬었다가요, 7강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